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매물은요, 정말 국산 준대형 세단들 중에서 가장 판매량이 높은 그랜저 HG 차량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 차량도 유류비 걱정 없는 LPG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프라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정말 12년식의 차량이지만 앞쪽으로 세로 그릴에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정말 꿀조합으로 준비해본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먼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12년 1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외판에만 판금 도색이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20만원, 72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이 누구나 좋아하는 색상 흰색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 유리 쪽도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 좌우측에 어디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져 있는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정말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잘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까지 잘 유지 중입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형 그릴 또한 크롬 재질 어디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이고요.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정말 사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나는 부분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봤을 때 가장자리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tread는 50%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휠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만 약간씩 생활 스크래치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역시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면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LPG 차량이기 때문에 좌우측으로 공간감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으로 내장재 확인해 봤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정말 관리 상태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12년형의 차량이지만 잔주름들 약간 제외하고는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이 도어 트림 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은 당연히 이 차량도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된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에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잘 열려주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열리거나 닫히면서 따로 레일에 걸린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위쪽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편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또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내려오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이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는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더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모두 다 작동하고 있습니다. 기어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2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우측 상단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릴 텐데요. 핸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서 관리해 주시면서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및 핸들 열선 버튼, 또 아래쪽으로 앞쪽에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한번 담아드릴 텐데요. 계기판 확인해 봤을 때 실주행거리로 14만 3,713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측 하단에 타이어 공기압 센서 등 제외하고는 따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 armrest 쪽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2단으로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2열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도 약간 제외하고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 제 머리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가 2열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HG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랜저 HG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V6 LPI 차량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현대 그랜저 HG LPI 프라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2년 1월에 등록된 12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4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은 외판에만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720만원, 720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